레위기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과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함께 보십니다. 레위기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먼저 합독하십니다. 여덟째 날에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다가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제를 위하여 흠없는 송아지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속죄제를 위하여 숫염소를 가져오고 또 번제를 위하여 일년 되고 흠없는 송아지와 어린 양을 가져오고 또 화목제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드릴 수소와 숫양을 가져오고 또 기름 섞은 소제물을 가져오라 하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나실 것임이니라 하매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회막 앞으로 가져오고 온 회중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선지라. 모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제단에 나가 네 속죄제와 네 번제를 드려서 너를 위하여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또 백성의 예물을 드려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되 여호와의 명령대로 하라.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아멘. 오늘 구 장 레위기 말씀은 제사장의 위임 기념 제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이제 아론과 백성들에게 정하, 전하고 이제 아론을 대제사장으로 세우고 그 아들들을 제사장으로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백성들과 장로들 앞에서 공식적으로 하나님이 명하신 제사를 아론이 주재해서 드리는 공식적인 첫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오늘 성경 보시면은 네 가지 제사를 드리는데 속죄제, 소제, 번제, 화목제 이 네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이제 오 대 제사하면 저기 네 가지 중에 또 하나 이제 속건제라는 제사가 있는데 이것은 드리지 않죠. 이 속건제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 어떤 물건을 훔쳤다든지 또 누구를 뭐 때려서 상해했다든지 이런 일이 있을 때 서로 이제 피해 보상을 해주고 손해 보상을 해주는 의미의 제사이기 때문에 오늘은 드리지 않습니다. 오늘 드리는 이 아론의 첫 제사는 하나님에게 드리는 그러한 제사이기 때문에 이제 오 대 제사 중에 속건제가 좀 빠지게 됩니다. 이 절 말씀 보시면 이제 아론을 중심으로 해서 제사를 드리는데 드리는 모습을 이 절에 그렇게 말씀하죠. 우리 한번 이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아론에게 이르되 속죄제를 위하여 흠없는 송아지를 가져오고 번제를 위하여 흠없는 숫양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 드리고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조건이 흠없는 소, 흠없는 양, 흠없는 염소, 흠없는 비둘기, 이런 흠없는 것을 드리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흠 있는 것을 드리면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고 오히려 흠 있는 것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나서 칭찬보다는 책망을 받는 일이 오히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레위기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눈먼 것이나 상한 것이나 지체 베임을 당한 것이나 종기 있는 것이나 습진 있는 것이나 비루먹은 것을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이런 것들은 제단 위에 화제물로 여호와께 드리지 말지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소 중에 양 중에 뭔가 좀 문제가 있는 그러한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지 말고 깨끗하고 건강하고 온전한 것을 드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또 하나님의 일에 헌신하고 쓰임을 받을 때 흠 없는 온전한 것으로 예배를 드리고 헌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팔 절 이하에 보시면 이제 아론이 하나님 정하신 방법을 따라 이제 송아지를 잡고 이제 번제 드리는 것이 나오는데, 어, 그것은 앞에서 제가 뭐 한두 번 반복한 것이라 비슷한 내용이죠. 어, 이제 안, 소 머리에 안수를 하고 가죽을 벗기고 또 피를 받고 각을 뜨고 내장을 깨끗하게 씻고 그리고 그것을 또 이제 번제단에 올려놓고 불을 태우는 이 그러한 일들을 하게 됩니다. 예, 가죽 같은 이제 그러한 부속물들은 진 바깥, 멀찍이 바깥에 나가서 이제 뭐 좀 쓰레기 같은 것이기 때문에 불태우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어제 좀 읽어보면서 이 말씀을 준비하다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것은 지금 아론이 이제 대제사장으로서 처음 하나님 앞에 또 많은 사람들 앞에서 처음으로 소를 잡고 양을 잡고 처음으로 제사를 드리는 그러한 일입니다. 무엇이든지 처음 하기 때문에 상당히 긴장을 했을 터이고 또 나름대로 여러 가지 진정한 마음으로 집중하는 마음으로 제물을 잡고 하나님 앞에 드렸음에 틀림이 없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제 어제 장신대 이제 졸업식이 있어서 잠깐 좀 다녀왔고 또 이제 아는 분들 몇 분 만나고 이제 축하하고 이제 돌아왔는데요. 저도 이제 뭐 졸업한 지 뭐 벌써 오랜 세월이 지났습니다만 어제 뭐 저 동기도 몇 사람 만나고 후배도 몇 사람 만나고 이런저런 잠깐 시간을 지내고 오면서 언뜻 제가 졸업하고 이제 목사 안수를 받고 처음 축도하던 이제 그러한 때가 언뜻 좀 어제 학교 갔다가 기억이 났습니다. 이제 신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한 이 년 정도 지나면 이제 목사고시 보고 이제 목사 안수를 이제 노회에서 받으면 이제 목사에게 여러 가지 몇 가지 이제 이제 어떤 그 부여되는 권한이 있죠. 성찬을 뭐 인도할 수 있는 것이라든지 또 설교할 수 있는 것이라든지 혹은 이제 특별히 축도 기도하는 이제 그러한 것이 이제 목사 안수를 이제 받고 나서 그런 것이 허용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있던 교회에서도 제가 목사 안수 받고 첫 주일 왔을 때 담임 목사님께서 이제 대예배에 이제 좀 축도를 해라라고 말씀하셔서 제가 이제 일주일 내내 기도하는 마음으로 축도를 준비하고 이제 처음 손을 들어서 축도했던 그런 일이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요. 그때 정말 긴장도 되고요, 집중도 되고요. 이게 또 말 틀릴까봐 실수할까봐요. 그리고 정말 진정한 마음으로 축도를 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아마 목사들이 다 그럴 것 같아요. 처음 목사 안수를 받고 첫 주일날 두 손을 들어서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성도들을 축복할 때, 뭐 늘 그렇지만 아무래도 그 첫 번 하는 축도가 가장 진실하고 또 긴장이 되고 집중하는 그러한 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아론도 아마 그런 마음으로 이제 소를 잡고 양을 잡으면서 그것을 하나님께 번제로, 속죄제로 드리는 그러한 모습을 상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흔히 뭐 처음처럼이라고 이제 말을 하죠. 처음처럼이라는 말은 아주 좋은 말인데, 이제 누군지 몰라도 이렇게 소주 이름에다가 처음처럼 뭐 이름을 붙여놔서 우리가 좀 쓰면은 조금 민망할 때가 있어요. 그래, 처음처럼, 처음처럼 우리가 그런 말을 흔히 할 수가 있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섬길 때 또 주님의 일을 감당할 때 처음처럼이라는 마음이 늘 우리에게 중요한 줄 압니다. 여러분도 처음 교회를 나갔던 그 어떤 때가 있고요. 또 처음 교회에서 이 일 저 일 직분을 맡아 하나님 섬기던 일이 뭐 처음 첫날이 있으실 거예요. 그 첫날 처음처럼 그것을 우리가 늘 유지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줄 압니다. 지금 아론이 첫날 처음처럼 정말 소를 잡고 양을 잡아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쭉 드리고 나서 이십이 절 말씀 보시면 이제 하나님 명하신 대로 다 제사를 드리고 백성들을 축복하는 모습이 나오게 됩니다. 우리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을 읽어보십니다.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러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아론이 정해진 모든 제사를 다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백성을 향해서 손을 들어 축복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죠. 아론의 축복권이 이제 대제사장으로서 축복권이 있음을 볼 수가 있고, 손을 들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백성들을 축복하게 됩니다. 목사도 목사 안수를 받고 이제 축도를 하게 되는데, 목사가 기도할 때 정말 진심을 담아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으로 성도들을 축복을 하고요. 또 그런 마음이 동시에 성도들 마음속에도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구나라는 그런 기대와 바램과 믿음이 목사의 마음과 성도들의 마음이 동일하게 있을 때, 그때 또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시고 복을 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축도가 여러분 그냥 뭐 예배 끝나는 사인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게 복을 주시는 시간이다라고 믿으시고요. 그렇게 목사도 그런 믿음으로 축도를 해야 되고 또 축도를 받는 여러분도 그런 기대와 믿음을 가지고 축도를 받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제사를 마치고 모세와 아론이 이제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오게 되죠. 회막에 들어가서 아무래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 명하신 대로 모든 일을 다 잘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아무래도 모세 아론이 드리고 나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두 사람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올 때에 하나님의 영광이 온 백성 앞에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것을 오늘 성경은 하나님으로부터 불이 나와서 번제단 위에 있던 제물을 불살랐다라고 말씀을 하죠. 사람이 장작을 불을 떼서 번제물이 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불이 갑자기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불이 내려와서 그 하나님의 불이 번제물을 살랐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이것을 보고 온 백성이 놀라서 땅에 엎드러지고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큰 영광을 보게 됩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이죠. 불이 하나님으로부터 불이 나와서 번제물을 태웠다라는 말씀은 아주 중요한 말씀이고 우리가 깊이 깊이 묵상해야 될 말씀 중에 하나인 줄 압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요? 하나님은 불을 주시는 분이다. 하나님의 불을 직접 우리에게 주실 때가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이제 바알 제사장들과 서로 기도하며 누가 진짜 하나님이냐, 바알이 진짜 하나님이냐, 아니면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냐라고 서로 기도의 대결을 하고 정말 목을 내놓고 간절히 기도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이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늘로부터 불이 내려와서 그 엘리야가 준비했던 제물을 다 불태우고 물까지 핥아버리는 그러한 일이 있음을 우리는 성경 중에서 잘 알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도 일 장에도 보시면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또 간절히 성령이 임하기를 기도하고 간구할 때, 그때 하늘로부터 모여있던 기도하는 성도들 각 사람의 머리 위에 불꽃 같은 것이 임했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을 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불이 각 사람의 머리 위에 임해서 그들이 성령의 능력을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며 불의 사람이 되는 그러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한평생 믿음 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귀한 은혜를 체험합니다만, 적어도 한두 번은 뭐 누구든지 목사든 뭐 성도이든 누구든지 한 번, 두 번, 뭐 더 많으면 좋겠죠. 그래도 한두 번은 우리가 소위 불체험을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인 줄 압니다. 불체험하면은 정말 뭐 불 받은 사람들 보면은 아주 열정적이고요. 뭐 앞뒤 가리는 것 없고요. 그죠? 온몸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또 기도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입고 이런 일이 뭐 분명히 나타나죠. 근데 불체험도 이게 뭐 평생 지속되기 힘든 부분이 있어서 또 우리가 또 이제 뭐 식어지고 냉랭해지고 차가워지는 부분이 우리 인간이기 때문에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예, 분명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믿고 기도하고 은혜를 갈망하는 가운데 한두 번 또 두세 번 우리가 정말 인생에서 불체험을 경험하고 불같은 능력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은혜를 받는 것, 또 그런 열정으로 주님을 섬기는 것 참으로 중요한 일인 줄 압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 명하신 대로 온전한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들어가고 백성 앞에 나왔을 때 하나님의 불이 나와서 번제물을 살라버렸다, 제물을 살라버렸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이 시간 우리도 하나님, 나를 하나님의 불로 다시 한번 뜨겁게 해 주십시오. 내 죄를 살라주시고 내 염려도 살라주시고 하나님의 불로 저를 뜨겁게 해 주십시오. 우리 광교소망교회가 하나님의 불로 뜨거워지는 교회가 되게 해 주십시오. 내 기도가 하나님의 불로 뜨거워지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또 가족 중에 우리 자녀 중에 믿음이 식어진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의 불을 그들의 심령 가운데 정말 하늘에서 떨어뜨려 주셔서 그들 영혼이 뜨거워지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불을 사모하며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며 이 아침 기도하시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